안녕하십니까? 김의락 교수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 창조주가 우리 마음에 심어놓은 나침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바깥 창문을 통해서 바깥 날씨를 보니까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찬바람이 스며드는 계절이 되었다는 의미겠지요. 하늘빛이 조금씩 날마다 깊어져 가고 나뭇잎들은 마지막 빛을 남긴 채 떨어지는, 바람에 흩날려 떨어지는 11월의 문턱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새로운 시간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은 언제나 묘한 감정을 가져다 줍니다. 한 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아쉬움도 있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교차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한 달이 바뀐다는 것은 단지 달력의 숫자가 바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지난 한 달 동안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눈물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하신 그분의 손길이 있었기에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듣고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 11월 달의 모든 날들, 30이라는 날들을 주님의 손길에 다 맡겨야 하겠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순탄한 날이나 어려운 날에도 주님이 늘 우리 곁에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 모두를 붙들고 이끌어 주심을 간증하고 고백하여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는 바입니다.
비가 오고 눈이 내리고 바람이 불어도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평탄하지 않더라도 주님이 함께 계신다면은 그런 힘든 여정 가운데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평탄한 길로 걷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 환경이 아니라 말씀에 뿌리 내린 인생이 되어야겠다는 의미지요. 이 한 달의 여정이 주님의 손에 붙들린 여정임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최근 십자가에 관한 복음을 전하면서 불신자들로부터 받은 충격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불신자들은 십자가 안에 담긴 의미를 전혀 모른 채 십자가를 단지 교회의 상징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에서는 십자가가 지닌 의미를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는 흉악범이나 반역자를 처형하는 가장 끔찍한 형벌이 십자가였습니다. 로마서 2장에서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이 이 십자가 형벌을 받은 이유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민수기 21장을 보면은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만든 놋뱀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죽음에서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5절에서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원수 마귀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셨고 우리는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서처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주셨던 것입니다. 로마 군병들이 사용한 채찍에는 쇠구슬과 날카로운 뼈조각들이 박혀 있어서 한 번 맞으면 살이 사방으로 찢겨져 나갔습니다. 이렇게 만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40kg이 넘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예수님께서 오르셨습니다. 손목과 발등에 박힌 못은 13cm에서 18cm 크기의 못으로 예수님의 중추신경을 파괴했고 십자가에 매달린 채 여러 번 기절했다 깨어나기를 반복하셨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참혹한 희생의 크기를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독생자 예수님이 당하실 고통을 먼저 다 아시면서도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 말씀에서처럼 이것은 만세전에 이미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었고 원수 마귀가 상상도 하지 못할 방법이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바로 나를 향한, 여러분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알아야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삶의 이유와 목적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된다는 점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십자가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무신론자들은 신은 인간이 만든 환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기독교인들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실험으로 확인되지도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조롱하고 있지만 증명 가능한 것을 근거로 삼는 과학으로 또 증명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을 여러분들은 실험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또 양심을 현미경으로 관찰해서 증명할 수가 있느냐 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들이 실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도 실재하고 우리 모두의 양심도 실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어도 알고 있지 않느냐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우리 심령 안에서, 우리 내부에서, 우리 안에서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이 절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숨쉬는 산소를 눈으로 본 적이 있습니까? 신앙도 예외 없이 마찬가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 모든 질서와 의미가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는 점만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과학은 무엇이 일어났는가를 연구하고 증명해내지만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증명하고 보여주고 깨우치게 하는 것은 바로 신학의 영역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우리 몸 안에 있는 DNA 안에는 30억 개의 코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화학 반응이 아니라 정보의 언어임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도서관에 책이 가득히 쌓여 있는데 그것이 우연히 생겼다라고 말하는 것이 과학적일 것입니까? 과학적인 그런 질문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것은 믿음이 훨씬 더 커다란 우연의 신앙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주는 삼라만상, 우주는 질서 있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력을 생각해 보세요. 수소의 결합을 생각해 보세요. 생명의 복잡성까지도 생각해 볼 때 이런 것들은 모두 아무 이유 없는 혼돈이 아니라 지성과 목적이 설계한 세계라는 증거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만약 신이 없다면은 왜 인간은 본능적으로 선과 악, 옳고 그름을 구분하려 하는 것일까요? 만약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도덕은 단지 개개인이 갖고 있는 취미, 취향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럼 또 살인이나 사랑도 단지 화학 반응의 결과에 그칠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양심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양심은 하나님이 우리 내면에 심어놓은 삶의 나침반과도 같은 그런 것입니다. 로마서 2장 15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새긴 율법이 증거가 되어 그 양심이 서로 송사하거나 변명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도덕의 존재 자체가 창조주의 흔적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이성과 증거에 기반한 결단이라는 의미라는 뜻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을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라고 적고 있습니다. 믿음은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향해 눈을 뜨는 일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신앙은 현실 도피가 또 아닙니다. 가장 합리적인 선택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태양이 하늘에서 떠오름을 눈으로 보고 믿듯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통해 우리는 삼라만상, 천지만물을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현실을 냉철하게 직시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시편 19편 1편을 보면 1절을 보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 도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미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존재는 우연이 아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존재가 있다라고 세상은 우리들 자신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만 믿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 진리로 존재하며 우리를 이 진리로 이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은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인간의 이성의 눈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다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